말해야지.
안녕하세요. 그, 마트에 와서, 어, 간식거리 사려고 왔어요.
뭐 살 거야, 뭐.
어,
당 떨어지니까 달달한 것도 사야 되지 않아?
음,
자, 뭐, 뭐부터 사야 될지. 과자를 살 건지,
어,
아니면 초콜릿 쪽을 살 건지. 니 저번에 보니까 빼빼로도 잘 먹던데.
어, 맞아. 빼빼로.
빼빼로.
이게 진짜 맛있어.
몇 개 사?
이거랑 치킨도 맛있고,
어떤 거? 보여줘. 뭐뭐 사는 거야?
안 보여.
안 보여.
이거랑, 아니야, 치킨이랑, 아, 치킨이랑, 이거랑, 음, 뭐 살까?
엄청 신중하네. 기본도 사야 되지 않아? 오리지널.
이거, 얇은 거.
그것만 있으면 돼.
오리지널 얇은 거.
오케이, 오케이. 빼빼로랑 그 초콜릿 같은 것도 사자. 저쪽에 있는 걸로. 한번 가보자.
볼게요.
갑시다, 갑시다. 초콜릿은 어느 쪽에 있냐? 알아? 초콜릿 저쪽. 저쪽으로 가봅시다. 너무 얼굴이 들이대진다. 알아서 편집이 되니까 앞쪽, 앞쪽. 내가 너를 에스코트 하겠어. 마트 잘 모르니까. 자, 이쪽에 초콜릿이랑 자, 들어왔습니다. 뭐가 나올지 한번 보자.
젤리를
그래, 젤리도 먹기 편하니까.
초콜릿은 목이 텁텁해져서 별로고.
그래, 그래. 젤리 사, 그럼.
이게,
사탕은 그렇잖아. 그치? 빨리 먹어서 없어져야 돼. 초콜릿은 안 사고 그거만 사면 될까?
음,
그러면 이런 거 사고. 끝?
음,
뭐 샀어? 보여줘. 어, 얼굴이 나와야지. 뿅.
마이고.
내일 만나는 친구들한테 이거 줄 거야? 내일 맛있게 먹자, 그래.
맛있게 먹자.